십삼만 사천칠백 원.
일주일 만에요?
일주일 만이죠.
어...
십삼만 사천칠백 원 만든 얘기 좀 들려드릴까요?
네, 꼭 들려주세요.
<laughs> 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외환사업부 이현지 대리입니다.
영천영업부 김시현 계장입니다.
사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대리님.
네, 외모는 신입사원 같으시지만 은행 근무하신 지 좀 되셨죠?
아, 근무한 지요? 아, 육 년 차네요.
오, 그러니까요.
이만큼 됐대요. <laughs>
세월이 빠른데 혹시 그 동안에 돈은 좀 모아두셨나요?
돈이요?
네.
아, 월급은 스쳐 지나가잖아요. 대리님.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부자들이 한다는 특별한 방법, 돈 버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바로 환테크인데요. 혹시 환테크 들어보셨나요, 회장님?
아무래도 오늘 환테크에 대해서 다룬다고 해서 당연히 공부였죠.
음, 오.
환테크란 환율의 환과 재테크의 테크를 합성한 합성어로 외환 거래를 활용한 새로운 재테크 수단이죠.
오, 맞습니다. 역시 계장님 준비 많이 해오셨는데요. <laughs> 네, 환율의 변동을 이용해서 수익을 얻는 것, 즉 쉽게 말해서 외화를 싸게 사뒀다가 비쌀 때 팔아서 환 차익을 남기는 것을 환테크라고 하는데요.
음, 사실 익숙하지 않은 재테크 수단인 것 같긴 해요.
음,
근데 환테크만의 장점이 있다면 대리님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희가 예금이 만기되거나 뭐 이자 소득이 발생하는 경우, 혹은 또 주식을 하시는 경우는 배당 소득 같은 게 발생을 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바로 세금, 네, 세금을 떼가는데 이 환차익에 대해서는 별도의 세금을 부과하지 않습니다.
세금이죠. 네. 아, 그럼 환차익에 대해서는 비과세라는 거네요.
맞습니다.
당장 해보고 싶은 마음이 큰데요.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음, 사실은 현찰 거래 요즘 원화로도 잘 안 하시잖아요.
네.
네, 외화도 마찬가지고요. 더군다나 환테크가 목적이시라면 현찰 거래 시에는 가장 높은 환율 수수료를 내셔야 되기 때문에 추천해드리지 않아요. 대신에 외화 통장을 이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근데 그렇다면은 이 외화로, 외화 통장으로 거래를 할 때 환율에도 종류가 많잖아요.
음, 그쵸.
어떤 환율이 적용이 되는 건가요?
좋은 질문이네요. 아까 제가 설명드릴 때 현찰을 사실 때나 파실 때 환율 수수료가 제일 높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통장 간의 거래 시에는 거의 달러 기준으로 반값 정도 되는 전신환율이 적용이 되고요. 요즘은 좀 쉬운 용어로 해서 송금 보내실 때, 송금 받으실 때, 네, 라는 용어를 사용하는데 이 환율이 어, 현차 사실 때보다 싸고, 싸거나 또 현차를 파실 때보다 저렴하기 때문에 환테크하기는 딱인 환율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저희가 이 환테크 거래 좀 더 쉽고 편하게 하시라고 얼마 전에 또 외화 Buy and Sell을 출시했습니다. 박수!
네, 이 외화 Buy and Sell은 인터넷 뱅킹이나 iM뱅크 앱에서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어, 여기서 실시간 거래하기 이용하시면 아까 설명드렸던 상대적으로 저렴한 전신환율의 칠십 퍼센트 우대까지 해드리기 때문에 환테크하기 가장 좋은 수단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외화를 싸게 사고 비싸게 팔 수 있는 바로 이 플랫폼.
와우.
네, 이용 안 하실 수가 없겠죠.
사실 그 플랫폼이라는 게 정말 좋은 서비스인 것 같긴 한데요. 저희가 영업점 직원분들은 정말 공감하실 거예요. 이 영업시간 중에 환율 변동을 살핀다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맞습니다. 저도 영업점에 있다 보면은 앞에 계신 고객님 응대하느라고 사실 환율 흐름을 좀 놓치기 일쑤잖아요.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외화 Buy and Sell 안에 들어오시면 희망환율 신청하기라는 거래가 있습니다. 혹시 들었을 때 어떤 서비스인지 짐작이 가시나요?
음, 환율을 설정해 놓는 거니까 그 환율이 되면 거래가 되는 건가요? 아, 찍었는데.
맞습니다. 네네.
<laughs>
<laughs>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환율을 희망 환율로 신청을 해두시면, 어, 은행의 고시 환율이 고객님의 희망 환율에 딱 맞아떨어지는 바로 그 시점에 자동으로 거래를 해드리는 아주 똑똑한 시스템이죠.
음, 그러면은 환율 변동 추이를 살피지 않아도 희망 환율만 신청하게 되면 자동으로 거래가 되니까 엄청 편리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혹시나 처음부터 이렇게 좀 환테크라든지 좀 외환 거래가 낯선 분들은 저희들 환율 알림이라는 그 푸시 알림 서비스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걸 먼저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환율 알림이는 저도 사실 사용하고 있는데요.
오,
사실 희망 환율 알림 신청이나 오늘의 환율 알림을 받게 되면 따로 저희가 휴대폰을 계속 들여보고 있지 않아도 해당 환율이 되면 푸시 알림으로 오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정말 고객 응대할 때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이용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저희 이 Buy and Sell과 환율 알림이는 또 무료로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네네, 외환 거래에 관심 있으신 분들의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음, 앞으로 소개 많이 하겠습니다. 어, 근데 대리님, 사실 제가 달러를 조금 사놓은 게 있거든요.
네. 음.
근데 제가 마이너스 손인가 봐요. 제가 사면은 떨어지고 팔면 올라가더라고요.
아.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달러 같은 경우에 최근 이 흐름을 보시면 계속해서 좀 떨어지고 있는 추세거든요. 네, 코로나 영향도 있고, 어, 아직은 사기에는 좋아요. 그래서 사신 건 잘 하셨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팔 타이밍이 아니셔서, 네, 이렇게 계장님께서, 어, 달러 때문에 고민하시고 고전하는 중에도 저는 사실 돈을 좀 벌었거든요.
아, 얼마나 보신 거예요?
네, 제가, 어, 일만 유로, 그러니까 다른 통화로 거래를 해본 거죠. 해서 십삼만 사천칠백 원 만든 얘기 좀 들려드릴까요?
네, 꼭 들려주세요.
<laughs> 네네.
<laughs>
여기 그래프를 보면서 함께 설명을 드릴게요. 안 그래도 달러 흐름이 좀 계속 비슷비슷하길래 제가 유로를 살펴봤더니 유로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좀 변동폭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팔월 십이일자에 보니까 며칠 거래보다 이렇게 좀 떨어진 경향이 보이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이때 buy를 했고요. 이때 저는 천삼백구십육 원에 buy를 했어요. 그런데, 어, buy를 했으면 이제 sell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또 환율 흐름을 지켜봤더니 며칠 뒤에 팔월 십구일쯤까지 계속 오르더라고요. 한 천사백구 원 정도까지 되길래 혹시나 더 떨어지거나 할까봐 그때 제가 sell 거래를 했습니다.
음, 음,
그러면 제가 일만 유로 아까 거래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얼마를 번 걸까요?
네.
아까 처음에 제가 설명도 드렸는데.
어, 네. 계산, 계산기가 없어가지고 제가 계산기 없으면
네. 네네. 십삼만 사천칠백 원을 벌었습니다.
일주일 만에요?
일주일 만이죠.
와.
음.
근데 사실 대리님, 생각해보면 buy and sell을 이용하지 않았더라면 없었을 수익일 일 수도 있잖아요.
네. 음, 맞습니다. 이 그래프를 자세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팔월 십이일에 어, 사는 환율, buy 환율하고 팔월 십구일에 sell 환율, 이게 아직까지는 차이가 나고 있어요. 그 말은 아직 팔 때가 되지 않았을 수도 있는데 이 buy and sell에 거래하기 칠십 퍼센트 우대 환율을 받았기 때문에, 네, 그랬기 때문에 제가 환차익을 얻으면서 거래를 할 수가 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십삼만 사천 원은 거의 buy and sell이 벌어다 준 셈이 되는 거예요.
그렇네요.
엄청난 거죠.
엄청나네요.
네.
그러면은 대리님, 음, buy and sell을 할 때 짚고 넘어갈 부분이 있을까요?
네. 음. 네, 있습니다. 이게 뭐 약정 금리라든지 정확한 정해져 있는 거에 기반을 하는 게 아니라 항상 변동하는 이 환율에 기반을 하는 서비스다 보니까 계속해서 환율 흐름을 좀 지켜보셔야 하고요. 그리고 방금 전에 소개해드린 예시처럼, 음, 단기간에, 어, 내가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이밍이 딱 도래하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은 아까 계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뒀는데 아직까지 팔 타이밍을 찾지 못하거나 혹은 어, 원치 않지만 어쨌든 결국에, 어, sell 거래를 해서 환차손이 생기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네요.
그리고 sell 타이밍을 기다리시는 동안에 외화통장에 외화자금이 그대로 머물러 있게 되잖아요.
네.
네네. 이런 경우에, 어, 영업점에서 질문하시는 게 있는데, 어, 외화예금에 있는 것도 예금자 보호 대상인가요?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계장님 혹시 답 알고 계시나요?
아, 사실 물어보실까 봐 긴장했어요. 이게 헷갈리는 부분인데 저 영업점 오시는 고객님들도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음.
그래서 답은 모르시는 거죠? <laughs> 네, 제가 알려드리면 외화예금도 예금자 보호 대상이 맞습니다. 네, 금융기관별로 오천만 원 보호 한도에 포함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들 상품 설명서에서도 명시하고 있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꼭 기억하고 저희 고객 응대할 때도 헷갈리지 않게 참고해야 되겠네요. 대리님, 혹시 외환 buy and sell 서비스를 할 때 국세청에 보고가 되는 부분도 있나요?
네. 음, 맞아요. 그 질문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어, 외화 buy and sell 거래 시에는 국내에 있는 본인의 원화 계좌 그리고 외화 계좌 간의 자금 이동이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별도의 금액 제한이라든지 아니면 국세청에 보고가 된다든지 그런 사실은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뭐 안심하고 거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안심하고 할 수 있겠네요.
네네.
이건 영업점에서 많이 물어볼 것 같은데요.
음.
환차익에서 발생하는 소득은 금융소득 종합과세 이천만 원 이상일 때 국쪽에 해당이 되나요?
어. 예, 그 질문도 들어오는데 어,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환차익은 비과세잖아요. 네, 그래서 금융소득에 포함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방금 물어보신 질문도 어, 대상이 아니라고 고객님들께 설명을 편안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음. 아, 오늘 정말 잘 온 것 같은데요. 정말 많이 배우고 가는 것 같아요, 대리님.
다행이네요.
덕분입니다.
네, 그러면 오늘부터 일일 일 buy and sell 하시는 거죠?
대리님, 제가 일일 일강 안 하더라도 일일 일 buy and sell은 꼭 실천하겠습니다.
꼭 지켜보겠습니다. 이제 계장님의 사라졌던 돈 다시 되찾아오는 일만 남았어요.
지켜주세요. <laughs> 그런데요, buy and sell 배웠으니까 제가 뭐 차도 사고 집도 사고 장가도 <laughs> 열심히 해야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까지? <laughs> 정말 열심히 하셔야겠네요, buy and sell. 네네. 오늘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가 buy and sell 인사를 또 준비했잖아요.
준비했죠.
보여주시죠.
그러면은 다 같이 buy 이용해주세요.
And sell 많이 이용해주세요.